몇몇의 유학원들은 여러분들한테 권유하는 이런 대학교들이 실질적으로 한국에 왔을 때 이득이 되는 학교냐라고 말을 했을 때는 저는 안녕하세요, 샤튜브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바로 미국 대학교, 특히 유학원들이 말하는 미국 대학교가 과연 명문대학교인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많은 유학원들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대학교 가면은 학비가 저렴하다. 그리고 이 대학교 가면은 뭐 장학금을 준다. 세계순위 500위 안! 뭐 이런 식으로 막 홍보를 하고 요즘에 뭐 유학원 검색하면은 되게 미는 그런 학교들 있잖아요. 우리 대학교 오면은 장학금 몇천만 원, 그리고 내신 5등급도 가능합니다. SAT, ACT 이런 미국 수능 시험도 없이 갈 수 있어요. 토플 점수 안 봅니다. 자체 테스트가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홍보들을 많이 해요. 마치 되게 입학하기는 되게 쉬운데 명문대학교인 것처럼 이렇게 포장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거를 보고 많은 학생들이 문의가 오고 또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할게요. 만약에 내가 우리나라에서 고등학교 내신이 막 5등급, 6등급이야. 토플 점수도 낮아. 그리고 SAT도 없어. 그런데 나를 받아주는 미국 대학교 과연 좋은 것인가? 아닙니다. 좋지 않아요. 좋다 나쁘다를 구분하기엔 좀 그렇지만은 일단 기본적으로 랭킹이라든지 아니면 인지도라든지 그런 게 상대적으로 많이 부족할 거예요. 실질적으로 만약 그런 대학교에 가서 졸업을 하고 한국에 돌아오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는 취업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대학원이라든지 추후의 미래 계획에 조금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요즘에 좀 봤던 대학교 중에서 진짜 신기한 대학교 봤어요. 괌대학교 혹시 들어보셨나요? 괌대학교? 여기를 막 되게 막 학비가 저렴하고 뭐 괜찮은 대학교고 이렇게 해서 설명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 보고 소름 돋았어요. 학비 싼 거 맞거든요? 근데 랭킹이 아예 없는 거예요, 랭킹이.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미국 대학교 랭킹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usnews.com이라고 해가지고 그 사이트가 미국 대학교 순위를 가장 잘 매기는 사이트예요. 뭐 QS도 있고 뭐 타임스도 있고 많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 독보적으로 유명한 것은 usnews.com입니다. 그랬을 때 내셔널 순위가 있고요, regional 순위가 있어요. 자, 이 내셔널 순위 뭐냐면 그냥 말 그대로 메이저리그라 보시면 돼요. 메이저리그 1등부터 250등까지. 이 regional 순위 같은 경우는 마이너리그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 간단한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일단 경북 지역에서 가장 좋은 대학교는 뭐죠? 네, 경북대학교일 거예요. 그러면 이 경북대학교는 마이너리그가 아니라 좋은 대학교이기 때문에 메이저리그로 들어갑니다. 한국대학교 메이저리그에서 뭐 한 10몇 위 정도 하지 않을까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 경북대학교는 메이저리그에 편입되기 때문에 그럼 경북 지역에서 가장 좋은 대학교는 뭐 계명대학교나 아니면 대구대학교 이런 대학교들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내가 지역 순위에서 아무리 랭킹이 높아도 메이저리그한테는 안 되는 거예요. 자, 메이저리그 이 꼴등이 마이너리그 1등보다는 좋은 대학교라는 거죠. 단순히 말하면. 막 어떤 유학원에서는 이 지역 순위 뭐 5위다, 지역 순위 4위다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하면은 어? 진짜? 노스 지역이 2등 대학교네? 좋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니에요. 메이저리그보다 못한 대학교예요. 내셔널 랭킹 100등 대학교가 지역 순위 5등 대학교보다 훨씬 더 명문 대학교란 그런 소리죠. 하버드도 마찬가지로 이 내셔널 랭킹에 들어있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아이비리그도 전부 다 이 내셔널 랭킹에 있습니다. 지역 순위는 아예 없어요. 어떤 대학교 보면은 뭐 지역 순위는 한 30위, 40위인데 뭐 내신 5등급으로 갈 수 있고 한국에서 교육을 받으면 갈 수 있다. 뭐 이런 Angelo State University인가? 뭐 텍사스에 있는 대학교긴 한데 그런 대학교도 학생들을 모집해서 많이 가더라고요. 한번 냉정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미국 학생이 있어요. 근데 미국 학생이 우리나라 고구려대학교에서 장학금을 준다고 갈까요? 안 갈 거예요. 고구려대학교 뭐 물론 그 대학교 나쁜 대학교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장학금을 받아서 미국 학생이 올 만큼 매력적인 학교가 아니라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은 유학원에서 보내는 몇몇의 대학교들은 진짜 우리가 기대하고 우리가 생각했던 것만큼 그 수준보다 훨씬 더 아래인 대학교들이 많다는 거예요. 잘 모르니까 그냥 거기 가서 상담받고 그럼 그 대학교 갈게요 라고 해버리는 거죠. 결정을 그렇게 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거 정말 나쁜 선택이에요. 진짜로. 왜냐면은 미국 대학교 같은 경우는 옵션이 일단 4,000개가 넘습니다. 4,000개가 넘는 대학교 중에서 나한테 맞는 전공 그리고 나한테 맞는 대학교를 고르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막말로 미국에 한 번도 안 가보고 뭐 미국 대학교 경험도 없는 사람이 그냥 그 대학교, 우리 유학원이랑 계약돼 있는 대학교만 보내는 거예요. 그 대학교는 잘 알고 있으니까. 근데 저는 다른 대학교 가고 싶은데요? 그러면은 그 대학교를 디스하기 바쁘죠. 아, 이 대학교는 이래서 나쁘다. 이 대학교는 이래서 나쁘다. 세상에 나쁜 대학교, 좋은 대학교가 어디 있어요? 나한테 맞는 대학교가 제일 좋은 대학교죠. 그렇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미국 대학교라든지 아니면 캐나다 대학교 상담을 받고 싶잖아요. 첫 번째, 그 상담을 해주시는 분이 유학생 경험이 있는지, 그러니까 미국 대학교에서 졸업을 했는지 다녔는지 그 여부가 매우 중요합니다. 미국 대학교 같은 경우는 모든 원서가 영어로 돼 있죠. 마찬가지로 미국 대학교의 모든 업데이트도 영어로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내가 영어를 알아야지 그 미국 대학교에 대해서 정확히 알 수 있단 말이에요. 한글로 번역된 거 말고, 누가 번역한 거 말고 미국 대학교 사이트에서 보는 게 가장 정확한 정보입니다. 그랬을 때 그 정보를 빨리 읽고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 유학원에 많이 있을까요? 제가 알기로는 유학원에서 근무하시는 분들 중에서 미국 대학교 출신이 그렇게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막말로 내가 정말 명문 미국 대학교를 졸업했어. 유학원에서 일하고 싶을까요? 아니면 더 좋은 기업에서 일하고 싶을까요? 제 주위의 동기만 보고 그리고 제 주변에 아는 후배들만 보더라도 진짜 제일 못 간 사람이 대기업이에요. 진짜 제일 못 간 사람이 대기업이고, 이런 식으로 유학생 경험이 없는, 그리고 미국 대학 경험이 아예 없는 분들이 몇몇의 계약되어 있는 대학교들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좋은 대학교에도 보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냥 자신이 계약된 대학교만 되게 포장해가지고 어떻게 꾸미기 바쁜 거죠. 실질적으로 그 대학교가 전 나쁘다고 보진 않아요. 그 대학교보다 더 좋은 대학교의 옵션이 있는데 왜 굳이 거기를 가냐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인 거예요. 여러분, 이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미국 대학교? 네, 좋아요. 정말 좋고, 그리고 가서 영어도 배우고 전공도 배우고 그리고 한국에 돌아왔을 때도 취급이 나쁘진 않습니다. 괜찮은 대학교를 졸업한다면요. 몇몇의 유학원들은 여러분들한테 권유하는 이런 대학교들이 실질적으로 한국에 왔을 때 이득이 되는 학교냐라고 말을 했을 때는 저는 no라고 봅니다. 정확하게 상담을 명확하게 해드릴게요. 이렇게 몇몇의 유학원들이 정말 순진한 학생들을 꼬셔가지고 진짜 별로인 대학교를 좋은 대학교인 것 마냥 포장해가지고 이렇게 학생들을 모집하고 보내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별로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어저께 상담했던 친구가 한 명 있어요. 이 친구 같은 경우도 광주에서 올라왔어요. <laughs> 저희 상담 받으려고 광주에서까지 올라온 친구가 있는데 내가 가고 싶은 대학교는 University of California at Los Angeles, UCLA인데 광주에 있는 유학원은 자꾸 나한테 위스콘신 분교를 가라고 한다. 이거 어떻게 된 거냐라고 하는데 네, 잘못된 거죠. 내가 만약에 위스콘신 대학교 본교를 가고 싶잖아요? 그럼 분교를 가는 게 맞아요. 근데 내 꿈이 UCLA인데 위스콘신 대학교로 보내는 것 자체가 잘못된 카운셀링입니다. 왜냐면은 그 위스콘신 사무소 같은 경우는 위스콘신 대학교랑만 계약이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위스콘신 대학교로 보내야지 뭐 마케팅 fee라든지 뭐 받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게 해가지고 학생들을 모집하는 거예요. 내가 가고 싶은 대학교는 UCLA인데 위스콘신을 보낸다. 정말 잘못된 선택이죠. 진짜 위험하고요. 정말 잘못된 거라 생각해요. 어떤 데는 뭐 한국에서 교육을 시켜주는데 뭐 1,000만 원을 내라 뭐 이런 데도 있고, 어떤 데는 뭐 1,500만 원을 내라, 학 대행 수수료로 500만 원을 내라. 진짜 나쁜 것들이죠. 저희는 진짜 그렇게는 하지 않아요. 저희는 그런 식으로 진짜 말도 안 되는 사기는 치지 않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는 그냥 가장 합리적이고 가격 대비 효율성 높은 그런 걸로만 컨설팅을 도와드리는데 유학원들이 욕을 먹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욕을 먹을 수밖에 없게끔 행동을 해요. 미국 유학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단순히 그냥 진짜 계약돼 있는 학교만 보내고 그런 유학원들은 싹 다 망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진짜 망할 거예요. 왜냐면은 요즘에 학생들이 똑똑해지고 있거든요. 되게 똑똑해졌어요. 요즘 학생들이. 똑똑해지고 발전하고 그리고 정보도 많이 얻고 그리고 저희 샤튜브에서 정보를 이렇게 또 얻으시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잘못된 컨설팅을 하는 유학원, 그리고 과연 유학원에서 세일즈하는 그런 대학교들이 과연 좋은 대학교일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결론적으로는 NO입니다. 그렇다고 모든 유학원에서 다루는 대학교들이 다 나쁜 건 아니에요. 몇 개의 대학교들은 그래도 꽤 나쁘지 않은 수준의 대학교들도 있으니까 몇몇의 정말 나쁜 유학원들은 진짜 별로인 대학교들을 좋게 포장해서 그 대학교로 학생을 모집한다. 이 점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여태까지 샤튜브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다음번에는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제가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